시월 달에 분양하는 서울 사천 세대 대단지 분양가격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정비업계 등에 따르면 이문 아이파크자이 분양가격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오백오십만 원으로 잠정 책정됐습니다. 조합은 책정한 분양가격을 기준으로 모집 공고 승인을 기다리는 중이며 계획대로 진행되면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분양가격은 십이억 원대로 될 전망입니다. 이문 삼 구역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현재 구청의 승인을 받기 위해 논의 중인 단계라고 전했습니다. 단지는 서울 동대문구 이문 삼 구역 재정비 촉진구역 현장으로 총 사천삼백이십일 세대 중 전용 이십에서 백이 제곱미터 천사백육십칠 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한국외국어대학교와 경희대학교, 지하철 일 호선 외대앞역 등이 있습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서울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타 지역 분들도 공고일 당일까지 서울로 전입신고하면 당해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 면적 팔십오 초과 추첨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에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